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분갈이 해줄 아이는 이 멕시칸 스노우볼입니다. 이 아이를 군생으로 두 포트를 데려왔고요. 요거는 인천 다육에서 두 포트만 데려왔는데 워낙 군생이어가지고 되게 튼실하니 잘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오늘 식재를 해줄 건데, 요거는 한 포트에 1,400원입니다. 1,400원짜리 굉장히 튼실하고 좋죠. 두수도 많고요. 이렇게 해서 군생으로 데려왔는데 되게 싱싱하기도 하고 적당히 물도 적당히 먹은 것 같이 잎장도 안 부러지고 아주 좋습니다. 상태가 좋아가지고 분갈이 하는 마음도 되게 즐겁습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뿌리도 좋고 하는 아이들 보면은 저도 분갈이 하는 손이 되게 즐겁고 가볍답니다. 이 속 안에 띄워주는 게 이게 되게 고난이도 입장. 군생이 될수록 이 하엽 정리가 더 힘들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작은 아이들, 새로운 자구가 올라올 때는 오히려 더 조심스럽고 더 이렇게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거지요. 여기도 보시면은 여긴가? 자구가 하나 올라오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 됐고요. 이 정도만 정리를 해가지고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정리할 때 특히 이렇게 보시면은 깍지라든지 벌레가 있는지 잘 보셔야 돼요. 하나가 이렇게 깍지가 생기면 온 전체에 이 많은 아이들이 깍지로 고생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잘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는 정리가 끝났고요. 떨어질까봐 조심스럽습니다. 멕시칸 스노우볼입니다.
이렇게 하엽도 조금 져 있고요. 하엽이 있으면은 참 좋더라고요. 더 튼실해 보이는 것 같고 더 묵은둥이 같고, 저는 그래요. 이 하엽이 있음으로 해서 이 아이는 조금 꽤 오랜 동안 살아왔구나. 그런데도 튼실하니 건강하구나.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정리는 됐고요. 깨끗하게 잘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잔뿌리 있는 쪽, 이런 쪽 뿌리를 조금만 정리하고 흙에다가 이렇게 고정이 될 만큼만 뿌리는 남겨주시면 좋아요. 흙에서 고정이, 뿌리가 있으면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이 잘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화분은 여기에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 달고나 세트, 행복한 꽃그릇이고요. 여기다가 이 정도만 깔아주고요. 배수층입니다. 여기도 아까 제가 상토를 조금 20% 정도 섞었는데 여기다가 그냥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활착도 잘 되고, 하나가 떨어졌네. 어떡하지? 우암도의 흙이 활착도 잘 되고, 잘 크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아이들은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군생은 이렇게 떨어지는 바람에 조금 적은 것 같기도 하고, 상토까지 넣어놨는데 또 이게 좀 적죠. 죄송합니다. 화분 좀 다시 가져올게요. 화분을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 아무래도 요것도 우암도의 화분이고 요것도 우암도의 화분인데 요거는 조금 공간이 부족할 것 같고요. 요거에다가 한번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먼저 배수통을 깔아주고요. 배수통을 조금만 깔았어요. 요번에 인천 다육을 가니까 다육경이 없더라고요. 다육경을 사와야 되는데 그게 워낙 인기가 좋은지 다 팔리고 없더라고요. 속 안으로 조금 배양토를 넣어주고요. 뿌리가 이제 푹 묻히도록 넣어주고, 이거는 뿌리 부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조금만 잎장을 따주겠습니다.
창 심어놓은 밭에다가 잎장 딴 거를 조금 던져놔 봤어요. 너무 아깝기는 해서. 저도 아깝답니다. 이거를 안 하려고 하지만, 잎꽂이를 안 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아깝답니다. 멕시칸 스노우볼이라고 했죠? 이 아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나중에 달궈진 모습이. 갑자기 핀마이크가 고장이 나가지고 마이크 없이 지금 하니까 제가 들어봐도 목소리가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이것도 살짝 한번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멕시칸 스노우볼입니다. 분갈이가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멕시칸 스노우볼이 식재가 됐는데요. 이런 모양으로 식재가 됐습니다. 어떤가요? 예쁜가요? 네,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